잘한다고 치워주거나 좋은 점을 들어 격려해주는 말, 칭찬입니다. 강팍하고 완악한 세상, 칭찬에 인색해져 있습니다. 칭찬은 우리네 삶에 있어 큰 활력소가 되는 참으로 좋은 말입니다. 우리네 사람들이 알고 있는 칭찬과 하나님께서 우리네 사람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교훈의 말씀, 칭찬, 이것은 좀 차이가 큽니다. 아니, 오히려 극명한 차이를 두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결코 아닙니다. 칭찬에 관한 주의 말씀 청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칭찬을 많이 주고받고 한다 해서 칭찬이 우리네 사람들의 전유물이냐 소유물이냐, 칭찬이 사람에게로서 나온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에게로서 나온 것이냐, 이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언코 칭찬은 사람에게로서 나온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게로서 나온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칭찬은 의인, 의인을 기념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의인을 칭찬하기 위해서 칭찬이 존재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민 이스라엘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칭찬과 명예와 영광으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선민 삼으셨습니다. 고난과 핍박, 환난 가운데 구원받을 육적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 그들은 명성과 칭찬을 모든 만민 중에 얻게 하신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주인의 것을 허비하여 주인으로부터 해고 통보를 받은 불의한 청지기가 미래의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주인에게 빚진 자들의 빚을 완전히 탕감해 준 것이 아니고 반감해 준 그 일로 인하여 주인으로부터 칭찬을 듣게 됩니다. 자기 소유, 재산을 허비한 불의한 청지기, 그를 오히려 주인은 칭찬했다는 겁니다. 그 주인이 어떤 주인이길래 그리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맡은 자들이 형제, 자매, 이웃들에게 얼마든지 주인의 것을 가지고 그들을 축복해 주길 원한다는 겁니다. 재림의 때, 그리스도 재림의 때 믿음의 시련을 이긴 자들은 하나님께서 존귀와 영광, 칭찬을 얻게 하시고 특별히 새 언약의 일꾼들, 주의 일꾼들 각 사람에게 칭찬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고난과 핍박과 환난 가운데도 반드시 믿음의 시련을 이겨내고 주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일에 전심 전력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칭찬은 하나님에게로서 나온 것이요, 하나님께서 의인들을 축복하시며 칭찬하시는 건데, 이 칭찬을 우리네 사람들도 서로 간 주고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네 사람들은 마음의 중심을 보지 아니하고 외모를 본다라고 합니다. 외모를 보고 칭찬하는 사람들, 칭찬하는 자나 칭찬을 받는 자, 그들에게는 재앙과 죽음이 뒤따랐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아리따움을 두고 애굽 대신들은 바로왕 앞에서 칭찬을 주저하지 아니했고 그 칭찬받은 사례가 애굽왕 바로의 궁으로 들어가니 바로의 집 애굽에 큰 재앙이 임했다는 겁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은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어 온 이스라엘부터 칭찬을 들었는데 온 이스라엘부터 외적 외모 칭찬을 들은 압살롬, 그는 아비의 왕권을 찬탈하기 위해서 반역을 일으켰다가 결국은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람들이 칭찬할 때는 무엇을 두고 칭찬을 해야 되는 것인가? 그렇습니다. 그 사람의 외적 외모를 두고 칭찬하지 마시고 그 사람의 신실함, 신앙을 두고 칭찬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섬기는 것을 신앙이라고 합니다. 바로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뻐하시고 그의 신앙을 보고 다른 사람들, 모든 사람들도 칭찬을 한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지혜대로 칭찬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아비가일의 지혜를 칭찬했습니다. 솔로몬이 이는 나의 완전한 아내다 라고 극찬을 했던 술람미 여인은 그녀의 경쟁자 왕후의 비빈들, 그들도 정말 복되도다 하면서 술람미 여인을 칭찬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현숙한 여인은 남편으로부터도 칭찬받고 성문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듣습니다. 경건한 사람 아나니아 제자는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로부터 칭찬을 들었다 합니다. 의인 백부장 고넬료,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유대 온 족속으로부터 칭찬을 들었던 자입니다. 또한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들었습니다. 예루살렘 가난한 성도들을 구제하기 위하여 디도와 함께 헌금위원으로 발탁됐던 한 사람, 그는 모든 교회로부터 칭찬을 듣는 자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칭찬이라는 것은 성경적으로 옳다 인정함을 받는 것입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 그 자는 누구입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 입으로 입술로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타인에게 오직 하나님께 칭찬 듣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자기 스스로를 자랑하며 칭찬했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고린도 교회 거짓 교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과 복음을 버린 자들, 그들은 누구를 칭찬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들이기에 의인들을 결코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칭찬하는 무리는 바로 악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제자들에게 경계 교훈의 말씀을 주시기를, 너희는 모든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되면 화가 있을 것이다. 저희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을 칭찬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참으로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세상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람들 주의 종이 칭찬을 받는다는 것 자체는 어불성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으셨지 선대를 받으시고 칭찬을 받으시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존귀하나 장구치 못한, 매우 길지 못한 그 하찮은 비루한 인생들, 그들이 재물욕에 빠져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그 삶의 일기를 두고 후손들이 칭찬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비루한 인생들, 오직 하나님을 멀리하고 버리고 재물욕에 사로잡혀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사는 그 자기네 조상들을 칭찬하는 그 후손들, 그들의 삶이 결코 악인의 삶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솔로몬은 이 세상에 주어진 하나님의 자연 만물, 누리는 것, 그 희락을 두고 칭찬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그 칭찬이 이 세상을 사랑하고 이 세상의 불의를 사랑하고 이 세상의 악함을 사랑하라고 솔로몬이 칭찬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칭찬 듣는 자, 그 자가 누구였습니까? 그 자는 현세 축복을 바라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현실에서는 고난, 핍박, 환난, 믿음의 시련이지만 내세 그리스도 재림의 때 그리스도 함께 받을 영광을 사모하며 믿음의 시련을 말씀과 기도로 이겨냈던 주의 성도들, 의인들, 그들이 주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을 얻는다라고 성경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기록하며 증거하고 있습니다. 칭찬은 누구에게 받아야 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칭찬은 의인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면 그 칭찬은 옳은 것입니다. 정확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경건 생활을 하면서 덕행 있고 지혜롭고 거짓 없는 믿음, 진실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 의인들로부터 칭찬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악인을 칭찬하는 자, 그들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들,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증거합니다. 너희가 세상과 벗하려느냐? 세상과 벗하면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야고보서 기자가 우리 가운데 기록하며 증거하며 절대로 세상을 칭찬하고 세상 사람을 칭찬하고 세상 정욕대로 살아가는 삶을 칭찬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이와 같이 준엄한 경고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 칭찬받았던 성, 세삭이 함락되고 천하제국 바벨론이 열방 중에 황폐해졌다는 역사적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 앞에 황폐해지는 멸망받을 이 세상, 세상으로부터 칭찬받는 것을 거절하시고 오직 주와 주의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신실한 신앙인으로 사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